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서 12장 37절에서 42절까지 다 함께 합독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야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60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하였으며 그들이 애굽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발교되지 못한 반죽으로 무교병을 구웠으니 이는 그들이 애굽에서 쫓겨남으로 지체할 수 없었음이며 아무 양식도 준비하지 못하였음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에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아멘. 네, 출애굽기서 12장은요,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먼저 유월절 제정과 배경의 역사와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절기를 대대로 지킬 것을 명령하시는 부분이 나옵니다. 네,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흠없는 어린 양을 택하여서 가족 단위로 잡아야 하고 그 어린 양의 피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치밀하시고 세밀하신 계획이 있었습니다. 네, 그 말씀대로 모세는요, 이스라엘 모든 장로들을 불러서 이야기를 합니다. 애굽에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실제적으로 어린 양의 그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서 실제적이고 또한 생생한 희생의 그 의식을 체험하고 경험하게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구원의 의지를 서로 공유하게 되고 또 구원의 역사를 또 하나님의 은혜를 대대로 그 정신을 계승하고 이어받아서 후대들에게까지 교육하고 가르치기를 원하셨습니다. 네, 그 시대 어려움 가운데 노예 생활에서 있었던 그들은요, 하나님의 이 치밀하시고 세밀한 그 계획 속에서 구원됨을 온 마음을 다하여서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자들이기 때문에 결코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되고요, 경배 드릴 수밖에 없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각자에게 주신 그 사명대로 나아가는 것이고 또한 후대들에게까지도 이 믿음의 유산을 물려줘야 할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29절에 열 번째 재앙으로 장자의 죽음이 임하게 됩니다. 29절과 30절 말씀에 밤중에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두 처음 난 것, 곧 왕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옥에 갇힌 사람의 장자까지와 가축에 처음 난 것을 다 치심해 그 밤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모든 애굽 사람이 일어나고 애굽에 큰 부르짖음이 있었으니 이는 그 나라에 죽임을 당하지 아니한 집이 하나도 없었음이더라.
네, 이 바로가 하나님께 대항하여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주라고 했는데 끝까지 이 보내주지 않고 거절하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하신 대로 애굽 사람들의 그 처음 난 것을 모두 죽이는 그런 강력한 죽음의 심판이 그곳 가운데 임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것은 하나님은 자신의 장자였던 이스라엘을 얻기 위해서 그 대가로 애굽의 장자를 대속 제물로 삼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민수기 3장 13절의 말씀에 보면은 처음 태어난 자는 다 내 것임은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들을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음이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네, 이처럼 하나님께서 값을 주고 샀기 때문에 이때로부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는 다 내 것이라고 이렇게 선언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네, 출애굽 3장에서 또 하나님이 약속하신 말씀이 있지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 12장 35절과 36절에 애굽 사람들은 자신들의 그 물품들을요 다 노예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꺼이 취하도록 하였습니다. 물론 노예를 그 자유인으로 풀어줄 때에 이렇게 하는 것이 애굽인들의 관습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그때 애굽 사람들에게 이 갖가지 10가지 재앙으로 인해서 너무나 피곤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이미 지쳐 있었기 때문에 빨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물건들을 다 취해서 빨리 이곳을 떠나기를 원했던 것이었습니다. 네, 40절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430년이라. 이스라엘의 그 12지파의 조상인 야곱이 온 가족을 이끌고 가나안을 떠나서 애굽으로 내려간 때가 주전 1876년으로부터 모세의 그런 인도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 떠나온 때가 주전 1446년까지, 그래서 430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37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만 60만 가량이라. 이렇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싸움에 나갈 수 있는 20세 장정만 60만 3,550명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남녀노소를 다 합치면 200만 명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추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 430년 동안 기다렸을까요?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면 빨리 구출하지 왜 이렇게 두셨을까요? 네, 맨 처음에 그 야곱 가족이 애굽 땅으로 내려갔을 때는요, 그들은 겨우 70명밖에 안 되었습니다. 창세기 46장 27절 말씀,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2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70명이었더라.
네, 이 70명의 인구와 더 그 인구가 늘어가지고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또 하나님의 국가를 형성할 만큼 그 큰 민족이 되는 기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430년이 필요했던 거죠. 41절과 42절 말씀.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이 밤은 그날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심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지킬 것이니 이는 여호와의 밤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킬 것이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애굽의 종살이에서 갑자기 해방 소식을 들었던 때가 이 밤에 이 이야기를 접하여 들었고, 또 애굽은 심판의 죽음을 당하게 된 것이 바로 이 밤에 일어난 것이었습니다. 네, 인간의 의지와 노력으로 된 것이 아니고 오직 여호와께서 계획하시고 섭리하신 그 때에 맞춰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여호와의 밤의 역사를, 그리고 종살이에서의 구원의 역사를, 또 죽음에서 그 새 생명의 역사를 이스라엘 자손 대대로 지킬 것을 하나님께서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43절과 51절에는요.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그 유월절 그 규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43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유월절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방 사람은 먹지 못할 것이나. 네, 유월절의 경험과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체험한 자들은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주시는 방법대로 이 제사를 드려야 했습니다. 우리 인간은요, 언제나 오류와 죄를 범할 수 있기 때문에, 그죠? 불완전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구원을 맛본 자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방법대로 우리가 제사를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하나님의 제정하신 대로 이렇게 지켜야 하는데 유월절 규례에 참석하는 자들을 구별을 하셨습니다. 네, 이방 사람들은 먹지 못할 것이라고 이렇게 한 것이지요. 그래서 결국은 이방인들은 이 해방의 유월절 의식에 참여할 수도 없었고 빵을 먹지도 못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그 편애가 아니라 하나님을 대적하였던 이방인들의 불신앙적인 그런 형태에서 구분하였던 것입니다. 네, 44절과 45절 말씀. 각 사람이 돈으로 산 종은 할례를 받은 후에 먹을 것이며 거류인과 타국 품꾼은 먹지 못하리라. 네, 이방인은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의 종이 되어서 할례를 받은 후에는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는 모든 종교의식에 참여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물론 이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할례를 받고 싶진 않지만 이 유월절에 참여하여서 음식을 먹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것은 올바른 태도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할례는 형식적이고 육적인 할례보다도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증표인 이 할례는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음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해당이 됩니다. 형식적이고 육적인 복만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는 척 하는 것은 옳지 않다는 겁니다. 괜찮은 척 하는 척, 척은 뭐예요? 그 진실된 것을, 진심을 가짜로 속이는 거에 그런 것이 척인 거잖아요. 그래서 유월절의 구원의 역사를 맛본 자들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 맹세와 함께 하나님의 약속에 그 근거한 충실한 삶을 살아가는 참된 자의 모습으로 성찬에 참여를 해야 할 것입니다. 네, 46절과 47절 말씀. 한 집에서 먹되 그 고기를 조금 더 집 밖으로 내지 말고 뼈도 꺾지 말지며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지킬지니라. 네, 유월절의 의식은 가족 단위로 어린 양을 잡아서 한 사람도 빠짐없이 참여해야 하고, 또 이 어린 양의 희생값으로 해방의 기쁨을 기억하고 기념하라는 것입니다. 가족은 무엇입니까? 함께 고통, 그리고 함께 기쁨을 누리고 함께 물질을 나눌 수 있는 그 믿음의 공동체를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함께 구원의 기쁨을 나누기도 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물질로도 함께 나누는 믿음의 공동체가 이 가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믿음의 가족이 되어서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이고 또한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네, 유월절의 음식은 어떠한 것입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나타내는 성물인데요. 여기서 보니까 뼈도 꺾지 말지며 라는 것이 있는데, 이것은 장차 어린 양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인류의 대속으로 죽으심을 예표한 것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6절에 그런 말씀이 있는데요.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돌아가실 때 그 양쪽에 두 죄는 다리를 꺾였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 뼈가 하나도 상하지 아니함은 바로 성경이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의 34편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뼈를 보호하셨기 때문에 상하지 않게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48절의 말씀. 너희와 함께 거류하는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할례를 받은 후에야 가까이 하여 지킬지니 곧 그는 본토인과 같이 될 것이니 할례 받지 못한 자는 먹지 못할 것이니라. 네, 할례의 유래는요, 원래 그 고대 지방의 그 이방 민족들이 성년식 때 치렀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했던 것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표징으로서 아브라함과 또 자손들이 지킬 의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곧 할례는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는 표시가 되었고, 반대로 할례를 받지 않는 자들은 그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거부하는 것이 이렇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할례는 단순한 그 몸의 할례뿐만이 아니라 언약의 하나님과 영적인 그런 의탁 관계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할례의 유래를 통해서 단순히 성년이 되는 것을 기념하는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신 그 크신 은혜와 축복을 받아들이는 의식이라는 것입니다. 네, 이 할례 언약을 지킴으로써 백성들은 대대로 번성하게 되었고 또 다른 나라와 구별된 거룩한 민족이 되었습니다.
아멘.
유월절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그 애굽 종살이로부터 고통받은 당신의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신 그 사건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이 절기를 지킬 때마다 얼마나 가슴 벅찬, 그쵸? 축제이고 해방절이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언약의 표징인 할례를 받지 못한 자들은 이 축제에 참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할례는요, 단순히 몸의 할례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믿고 진정으로 당신의 백성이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의 행위였습니다. 우리도 이와 마찬가지로 신앙의 그 결단이 필요합니다. 믿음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신앙의 결단이 없이 봉사와 헌신과 그 아무것도 어떤 교회적인 사역을 한다라고 해도 그것은 무의미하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49절과 50절 말씀, 본토인에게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이방인에게 이 법이 동일하니라 하셨으므로 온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으며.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았습니다. 이들이 원하든 원하지 않든 수많은 그 이방인들과 오랫동안 섞여서 살았기 때문에 이방인의 그런 풍습과 전통과 그 관습들을 알고 있었고, 마찬가지예요. 이방인들도 마찬가지로 이 이방인이든 이스라엘 백성이든 서로 섞여서 살았기 때문에 이게 동일하다라고 이렇게 하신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본토인과 이방인들을 구별하기 위해서 유월절 규례를 정하여 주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고, 이것을 거부하고 행하지 않으면 이방인으로 간주한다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철저하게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대로 이 규례를 지켰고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공동체임을 보증받았고 마침내 구원의 은혜에 합당한 믿음을 하나님께 이렇게 보여드렸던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은혜에 똑같이 이렇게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합당한 믿음을 드리고 응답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차별이 없음을 말해주는 그런 말씀인 거예요.
아멘.
네, 51절 말씀. 바로 그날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무리대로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더라.
네, 사람들은요, 그쵸? 꿈을 꾸잖아요. 비전을 향해서 달려가잖아요. 그것을 이렇게 이루려고 희망하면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갑니다. 비록 지금은 내 상황은 이럴지라도 언젠가는 이 꿈이 이루어질 거야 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어떠한 그 어려움도 극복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깁니다. 저 역시도 그러했고 여러분들도 그 꿈을 가지고 살아갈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기도 했고 그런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이 노예의 삶에서 그렇잖아요. 430년 동안 이 노예 삶을 살면서 그랬을 겁니다. 언젠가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주실 거야라는 그런 유일한 희망을 가지고 네, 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에게 하나님만이 유일한 희망이었고 꿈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이 너무 오랫동안 이루어지지 않으니 이제 포기할 지경까지 이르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430년이 그 짧은 기간이 아니에요. 오랜 세월 동안 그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시간에 엄청난 그 세월을, 그 고통을 감수하면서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서 이 산 사람들을 애굽에서 인도해 내시고 그럼으로써 당신이 실제로 살아계심을, 존재하시고 살아계심을 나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세상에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오랜 고통과 인내는요, 마침내 하나님의 영광을 밝히 드러내는 그 결과를 가져오게 된 것이지요. 때로는 성도들의 그 고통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네, 그 고통이 지나가고 어려움이 지나게 되면은 마침내 그러잖아요. 네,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백성들에게 이 주신 언약은 결코 꿈이나 희망으로만 이루어질 수가 없었습니다. 440년, 430년이라는 그 고통 가운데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확고한 믿음과 행함이 이 요구됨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어떠한 곤경에 처하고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철저히 따름과 동시에 믿음의 그 공동체에서 소외된 자들과 복음을 듣지 못한 자들에게 끊임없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참 평화의 진리의 말씀을 나누어 줘야 할 것입니다.
아멘.
네, 아무 조건도 없이 아무 자격도 없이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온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 사랑이고 이웃 사랑인 것입니다. 네, 올 한 해도 하나님으로 꿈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네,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면 절대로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당신의 백성들을 끝까지 인도하심을 보게 됩니다. 또 그 인도하심 가운데 필요를 완전히 채워주시고 그 고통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가르쳐주시고 인도하심을 또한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태초부터 우리를 택하여 주셔서 인도하시고 지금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또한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셔서 부끄럽지 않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